안녕하세요. 폭주자라이더입니다. 오늘 토요일인데요. 약속이 없었어요. 약속을 못 잡았어요. 정확하게. 개인 사정상 못 잡았지만은 또 좀 재미있는 날이에요. 제가 뭐 와인 카페 거기 혼술 시리즈를 올리는데요. 2014년 11월 22일인가? 그때부터 지금 6년째 올리고 있고요. 그런데 오늘이 딱 300회째예요. 개인적으로는 사실 그래서 좀 뜻깊은 날이기도 합니다. 거기에서 글을 올리면서 예전에는 되게 반응도 좋았고 그랬는데 요새는 좀 안 그랬더라고요. 옛날에는 제가 일요일에는 그런 제목으로 올렸거든요. 일요일날에 맨날 올리다가 조금 늦게 올리면은 아, 오늘 라이더님 글 안 올라와요? 그랬던 적도 있긴 한데 요새는 뭐 그냥 그렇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 감사하게 댓글도 달아주고 그러시는 분도 있고요. 그 카페에서도 나름 재미있게 아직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가끔 오프라인 모임도 나가고요. 토요일인데 약속도 딱히 없고, 그리고 그 와인 카페에 300회째 글을 올리고 하니까 뭔가 그래도 준비를 하게 됐어요. 와인도 오늘은 제가 평소 때 마셨던 것보다 조금 더 가격이 있는 걸 그래서 오픈도 했고요. 토요일날 약속이 있든 없든 한잔 해야 되고, 더군다나 제가 혼술을 올린 시리즈가 300회째니 즐거운 마음으로 한잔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오늘도 행복한 마음으로 한잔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평소 때보다 좀 더 가격대가 있는 와인을 마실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daily에 포함되는 와인이라고들 보통 얘기하는 와인이에요. 되게 유명한 호주의 와이너리죠. Two Hands Angels' Share Shiraz고요. 2018년 빈티지입니다. 방금 cellar에서 꺼내는 바람에 약간 온도가 낮을 거예요. 제가 보통 12도에서 13도 정도의 cellar를 맞춰 놓거든요. 오늘 같은 여름날엔 살짝 더워서 약간은 이렇게 물기가 맺히고 그렇습니다. 오늘 또 잔도 3개를 준비했어요. 이 와인 같은 경우 소위 뽕따, 곧바로 열어서 먹는다는 그런 의미고요. 그렇게 먹어도 맛있다고 하는데 Shiraz라는 품종이 워낙 강한 품종이다 보니까 이렇게 여러 잔을 사용해서 시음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블랙타이 버건디고요. 이거는 잘토 버건디, 이거는 다이소 막잔, 제가 항상 사용하는. 가격은 요새 좀 싸졌어요. 예전에는 4만원 항상 넘었는데 3만원 중반대도 요새는 살 수 있고 운 좋으면 3만원 초반대까지도 가능하더라고요. 아, 초콜릿 향, 바닐라 향.
블랙타이는 진짜 데일리 와인 같은 경우 살아나기가 힘들 정도로 펑퍼짐하게 생겨서 향을 잘 뽑아내는 와인잔이고요. 잘토는 이 안에서 상당히 산화를 잘 시키면서 그 향을 모아주는 똑같은 버건디 잔이지만은 특색이 있습니다. 확실히 아직까지 다이소 잔은 좀 막혀 있어요. 지금 세 잔으로 비교를 했을 때 가장 향을 잘 열어주는 거는 이 블랙타이 버건디입니다. 초콜릿 향, 크리미한 향이 정말 화려하게 발산을 하고 있고요. 여기선 진한 과일향, 검붉은 라즈베리라던가 blackcurrant 같은 강한 과실향이 잘 느껴져요. 약간의 민트향, 유칼립투스 향 정도밖에 안 나요. 그러니까 35,000원 정도 되는 데일리라도 좋은 잔에 마시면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10,000원짜리가 되면은 블랙타이 버건디는 잘 못 버티는 것 같더라고요, 와인들이. 이 정도가 돼도 블랙타이 버건디가 상당히 좋네요. 산도는 살짝 있는 정도고요. 탄닌은 좀 부드럽습니다. 이 Two Hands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드리자면은 와인 스펙테이터 100위에 10년째 들어간 최초이자 유일한 와이너리라고 하네요. Two Hands는 손으로 직접 만든다, 그런 의미라고 하고요. 그리고 와인 평론가 중에 대단하신 분이죠. 로버트 파커. 그분이 남반구 최고의 와이너리다, 그렇게 얘기를 하셨다고 하네요. 우리나라에서 상당히 인기도 많고 구하기도 쉬운 와인입니다. 대형마트에도 많고 와인샵에도 많고 그런 와이너리입니다. 이 Angels' Share라는 말이 상당히 예쁜 말이에요. 와인이라던가 기타 술을 숙성시킬 때 오크통에 담아놓으면은 오크통이라는 게 완벽하게 밀폐가 되는 게 아니어서 그 나무 틈 사이로 숙성되면서 술이 계속 빠져나갑니다. 그렇게 빠져나간 걸 천사가 마셨다. 그래서 천사의 몫, Angels' Share라는 그런 말을 씁니다. 이 다이소 잔에서는 강한 후추향이 아직 많이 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는 이 잔에서는 과실향, 그리고 이 잔에서는 유질감 있는 연유라던가 초콜릿 향을 많이 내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매끈하고 맛있습니다. Shiraz를 탄탄한 근육질의 남자라고 표현을 하는데 정말 그런 느낌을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와인입니다. 오늘 음식은요, 오늘은 좋은 날이만큼 고기도 풍성하게 준비했고요. 이거 두세 배 되는 양의 고기가 밖에 또 있습니다. 이따 또 구워 먹을 거고요. LA갈비예요. 제 영상에 많이 등장하죠? 그리고 이거는 소스는 파는 거고 면은 제가 삶은 토마토 파스타입니다. 지금 많이 수분이 날라가갖고, 유튜브 이렇게 안 좋아.
제가 예전에 동호회 200회인가 100회인가 그런 글을 썼던 기억이 나요. 이렇게 준비하고 막 컨셉적으로 찍다 보니까 음식이 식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그런 음식이 식는 게 싫어서 그냥 먹다가 중간에 올릴 수도 있다, 이렇게 했는데 결국에는 그렇게 중간에 올린 적이 거의 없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음식이 많이 지금 식고 별로 상태는 안 좋아요. 그래도 어쩔 수 없는 거죠. 이 면은 페투치네가 집에 남은 게 조금밖에 없어갖고 스파게티 면도 좀 섞었습니다. 이제 감초향도 올라옵니다. 전체적으로 좀 프레시한 과일향이랑 달달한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이제 목에서 유칼립투스 향이 되게 폭발하고 있고요. 한 25,000원 넘는 거는 웬만하면은 이 잔들을 사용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역시나 고기는 와인과 최고의 조합을 주는 음식이죠. 더군다나 Shiraz랑은. 행복합니다. 방금은 고기를 다 먹고 와인을 마셨으니까 이번에는 고기를 씹으면서 한번 와인을 또 먹어볼게요. 섞이면서 고기의 느끼함을 없애주는 이 와인. 와인이요. 워낙 탄탄해서 그런지 변화가 지금 크진 않아요. 저야 3시간 이상 마실 거니까 그런 변화를 느끼고 뭔가 독특한 변화가 있었다고 하면 유튜브 영상을 만들 때 자막이라던가 그런 걸로 또다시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찍을 때는 페투치네보다는 스파게티가 나은 것 같아요. 페투치네가 면이 두껍다 보니까 마르면 이거 대책이 없네요. 오늘은 제가 너무 사랑하는 밴드 핀란드의 Children of Bodom의 Lake Bodom입니다. 일본 라이브 버전이고요. 예전에 3회인가 그때 말씀드렸는데 Children of Bodom은 올해 초인가 작년 말인가 갑자기 해체를 했어요. 천재 기타리스트이자 보컬리스트인 알렉시 라이오와 나머지 멤버들 간에 뭔가 불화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알렉시 라이오 혼자서 Bodom After Midnight이라는 밴드를 만듭니다. Children of Bodom 자체가 보돔 호수의 아이들이라는 그런 의미인데요. 보돔 호수의 살인사건이 핀란드 최고의 미제 살인사건이라고 하더라고요.
1960년 6월 4일, 연도랑 날짜도 되게 웃겨요. 우리나라에서 불길하다고 생각하는 숫자는 모두 들어가 있거든요. 60년 6월 4일 Bodom 호숫가에 청소년들이 4명이 놀러 갔어요. 두 쌍의 커플이었거든요. 그런데 3명은 죽고 1명은 다친 상태에서 다음날 발견됩니다. 이런 경우 좀 뻔하다고 생각하잖아요. 3명은 죽고 1명이 살아있어. 그러면은 당연히 누구나 살아남은 사람을 범인으로 의심하겠죠. 이유는 제가 잘 모르는데 사건이 발생한 1960년에는 뭔가 조사가 진행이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44년 후인 2004년에 한 명 살아남은 사람에 대해서 조사가 들어갔는데 결국에는 무죄로 풀려나게 됩니다. 그런데 되게 아쉬운 점이요. 당시 사건이 일어났을 때 경찰이 제대로 조사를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행여나라도 살아남은 사람이 범인이었을지언정 증거가 불충분했다고 하더라고요. 연인을 죽이는 경우가 흔한 일은 아니기 때문에 그 사람이 범인이 아닐 확률도 상당히 저도 높다고 생각은 하고요. 그 사람의 증언에 의하면은 4명이 원래 텐트에 같이 있었고 자기는 텐트 밖에 나갔는데 그때 한 명의 괴한이 와서 텐트 속의 사람들을 칼이랑 도구 같은 걸로 쳐서 죽였다고 하더라고요. 그 사람이 범인이든 아니든 간에 이런 끔찍한 사건이 핀란드에 있었고, 그리고 그런 사건을 모티브로 해서 밴드명을 지은 밴드가 이 Children of Bodom입니다. 제가 라이브 버전을 선택한 이유가요. 이 밴드도 라이브를 너무 잘해요. 앨범 버전보다 라이브가 더 좋아요. 더 생동감 있고 앨범 버전은 녹음 때문인지 약간은 텁텁한 느낌이 있는데 라이브 앨범이 더 좋습니다. 그만큼 연주력이 있는 밴드라는 거죠. 대신 보컬의 파워는 조금 떨어져요. 라이브에서 이 harsh한 보컬을 계속 내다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도 좀 이해가 되고요. 초반에 나오는 긴장감이 넘치는 멜로디와 리프, 정말 멋있습니다. Children of Bodom의 Lake Bodom 일본 라이브 버전은 오늘도 본문에 링크 걸어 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좋은 날인데 여러분들도 각자 개인적인 이유로 좋은 밤이 되시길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